목사 당회장실 압수수색에 대한 경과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지난 2025년 5월 12일 월요일 아침 8시경 부산경찰청 반부패경제범죄수사대 2팀 경찰들이 세계로교회 본당 당회장실에 들이닥쳐 손현보 담임 목사와 휴대폰과 문서를 압수수색하는 종교 탄압이 자행되었습니다. 군사정권 시절에도 일제시대에도 없었던 이런 일들이 21세기 현재 대한민국 가운데 일어난 것입니다. 교회와 담임 목사를 향한 무리한 압수수색은 헌법에 명시된 정교 분리의 원칙을 명백하게 위반하는 일입니다. 종교와 양심과 표현의 자유가 허락되는 자유 대한민국에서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검찰 측은 압수수색의 근거로 2025년 3월 16일 주일 오전 예배 시간 전후에 손현보 담임 목사와 정성윤 교육감 후보 간의 질의응답 형태의 짧은 대답을 사전선거운동이자 공직선거법 위반이라는 무리한 억지 해석으로 이 세계로교회 담임 목사님실을 압수수색한 것입니다. 해당 내용은 세계로교회 유튜브에 여전히 지금 게시되어 있습니다. 대답의 내용은 담임 목사로서 기독교 혹은 자녀교육과 관련된 법률안들에 대한 기독교인들의 입장을 알린 후 교육감 후보의 입장이 어떤지 물어보는 간단한 상식적인 질의응답이었습니다. 이러한 대답은 정성윤 후보와만 진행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교육을 책임지게 될 교육감 후보들이 대표적인 반기독교적 반사회적 법률인 차별금지법, 학생인권조례 등에 대하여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는지 묻는 것은 지극히 상식적이고 일반적인 일입니다. 우리 자녀들의 교육을 책임지게 될 교육감 후보에게 기독교인이자 시민으로 반기독교적, 반사회적 이념 사상에 대한 입장을 묻는 것은 사전선거운동이자 선거법 위반으로 무리한 해석을 하여 압수수색을 강행한 것은 종교, 양심, 표현의 자유를 명백히 위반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특정 대상을 겨냥하여 공직선거법을 무리하게 해석하여 협박하고 입을 털어막는 시도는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일반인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논리를 바탕으로 법원, 경찰, 검찰 이것이 연합하여 개인과 교회의 정보가 담긴 휴대폰과 문서 등을 강제 압수수색하는 영장을 요청한 일, 영장을 발부한 일, 영장을 가지고 압수수색한 일에 대하여 강력하게 규탄하는 바입니다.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교회 시설 압수수색에 대하여 수많은 기독교 또 시민단체들의 규탄 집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5월 13일 부산시의회에서 예자연 등 20여 개 단체와 세계로 교회에서 종교분리 원칙 위반과 교회 시설 압수수색에 대한 경찰에 대한 규탄대회가 있었습니다. 5월 14일 국회 소통관에서 숙의총과 예자연 한수대에서 규탄대회가 있었습니다. 고신애국지도자연합 고애연에서는 5월 16일 코람데오닷컴을 통해 세계로교회 압수수색에 대한 규탄 성명서를 발표하였습니다. 5월 16일 같은 날 경남기총에서 창원 경상남도 의회에서 규탄대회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5월 24일 토요일부터 31일까지 삼권분립 말살 정책과 교회까지 압수수색하는 종교 탄압을 하는 반국가 세력들 규탄대회가 5번 대규모 집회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5월 24일 서울 대한문, 25일 부산역, 27일 동대구역, 29일 광주 금남로 일대, 31일 서울 대한문에서의 집회에서 계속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멸공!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종교탄압 이 이슈를 가지고 이번 주일 오후 2시에 부산역에서 그 대규모 집회가 있습니다. 아마 유튜브를 통해서 아마 또 홍보가 할 겁니다. 이번 주일 오후 2시입니다. 자, 이 시간에 우리 고애연 고신 애국 지도자 연합을 대표해서 공동대표 되시는 이성호 목사님 인사 말씀 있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